그러니까 개혁신당이 일 점 구 퍼센트로 좀 저조한 지지율을 보여요.
네, 지금 네 분과도 굉장히 관련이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요. 이준석 의원, 그와 가까운 저 김철근 사무총장을 허은아 대표가 경질하면서 둘이 갈등이 불거졌고 결국 이준석 의원 측에서 지금 허은아 대표를 파면시키기 위해서 당원 소환제를 지금 도입하려고 하고 있죠.
예.
오늘 그 해당 요청서를 가지고 들어가려는데 몸싸움까지 벌어졌습니다.
뭐 하는 겁니까? 전 국민이 바라보는데.
회장 왜 내가 못 들어와요? 내가 사무총장이지.
왜 사무총장이야? 뭘 근거로?
불법이에요. 놔주세요. 이거 놔주세요. 이것을 보여주면 안 되나?
증거인멸!
이 받아! 너기 국어 실력 안 돼?
오늘 아침에 리얼미터 지지율 보셨습니까? 일 점 구입니다. 일 점 구면요, 사형 선고입니다.